예, 안녕하십니까. 저는 환경감시국민운동본부 총재 이상권입니다.
이천이십오 년 환경실천운동 선포식은 어떻게 중요할까요?
예, 지금 기후온난화 등, 어, 지금 전 세계적으로 어, 환경이 우선적인 일상이 되고 있지 않습니까? 여기에 준해서 우리 이천이십오 년 유월 사일 환경보전대응본부에서 환경공헌대상을 실시하고 있습니다. 이 상은 결국 우리 ESG 실천을 하는데 도움이 되시는 분들에게 나눠주는 상입니다. 음.
탄소 배출권 거래소는 무엇일까요?
예, 지금 전 세계적으로 이슈인 유엔에프씨씨에서 진행하고 있는 탄소 중립, 어, 이공삼공 언더 이도시에 준하여 모든 세계가 이제 탄소 배출권을 거래를 할 수 있게 돼 있지 않습니까? 환경감시 국민운동본부에서 탄소 배출권 거래소를, 어, 지금 개소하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.
몽골 나무 심기 삼백만 평을 했는데 그 이야기 소개 부탁드려도 될까요?
예, 저희가 지구온난화 방지를 위해, 어, 나무심기 릴레이 운동을, 어, 진행한 지가 지금 한 십 년 됐습니다. 십 년 동안에 결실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 몽골의, 아, 몽골 정부와 함께 일억 평의 토지를 사십구 년간 임대하여 현재 삼백만 그루를 식수한 거고요. 그래서, 어, 몽골 정부로부터, 어, 압스티어로, 어, 서류를 다 받아놓고 현재 진행하고 있습니다.